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방송 이슈와투자, 저는 진행의 김소연입니다. 예비 주택 구입자들이 주택을 살 때요, 가장 빈번하게 꼽는 조건으로 이 주변의 공원이나 산책길 등의 녹지 환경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이나 강에 인접한 주택은요, 주거 환경이 쾌적할 뿐 아니라 입주자들이 산책이나 조깅 등을 할 수 있어서 삶의 만족도를 높여준다고도 하죠. 네, 이런 요소가 주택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요일 이슈와투자 힘차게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부동산 진단을 통해서 한국 경제에 대한 해외 시각에 대해 알아보고요. 이어지는 투데이즈 초이스에서는 강서구 화곡동 다세대 주택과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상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이 시간 함께하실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골든애비뉴 인베스트 한승엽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방송 중 소개되는 정보와 매물에 관한 궁금증 전화 문자로 상담받고 있습니다. 전화는 지역번호 02-3424-0711번, 유료 문자 100원에 우물정 8289번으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진단 시간 원장님께서 한국 경제에 대한 해외 시각을 분석해 주신다고 하죠. 네, 원장님, 이 해외에서는 한국 경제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네, 먼저 우리 아나운서께서 감기가 아주 심하게 걸리셨는데도 오늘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나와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지금 경제, 지금 정부나 여러 가지 지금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좀 혼란스럽습니다. 안 좋은 게 아닙니다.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소액 투자 특히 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과거의 얘기지만 1997년 바로 IMF 사태, 그리고 최근에 2008년 금융위기도 그렇고, 그다음에 6월달 쥐도 새도 모르게 지나갔던 바로 EU의 그 영국의 EU 탈퇴, 즉 브렉시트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다 결과적으로는 무사히 넘어갔지만 중요한 거는 그때 당시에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했을 때 투자하셨던 분들, 그분들이 지금 현재 자산가가 다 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특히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도 주변 신경 다 쓰시느라고 또 이번 기회까지 다 지나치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평소에 100가지의 체크리스트를 가지셨다면 3가지 정도로 압축을 하셔서 체크를 반드시 하셔서 지나가는 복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택, 이 지금 내용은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국제금융센터에서 한국 경제에 대한 해외 시각, 이 해외 시각의 주체는 누구냐면 바로 IB, Invest Bank, 즉 투자은행이 우리나라를 바라본 시각입니다. 발표 날짜가 11월 8일인데 11.3 대책, 사실 그 내용에 다 연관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보시면, 자, 주택시장 단기 투자 수요가 과열이 완화될 전망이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단기 투자 수요율이 너무 과열됐기 때문에 11.3 대책이 발표가 됐고, 11.3 대책의 주 내용이 바로 그 전매, 분양권에 대한 전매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분양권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어쨌거나 그런 분양권에 대해서 투기 수요, 투자 수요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조치를 발표했다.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되는 내용의 조문에 대해서는 시티은행과 모건스탠리, JP모건 등에서 지금 발표를 한 겁니다. 그리고 대상 지역은 예상보다 광범위하지만 그 이유는 그러니까 서울 전체 뭐 이런 게 아니라 서울, 그 다음에 또 저 부산 일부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부분적으로 했지만 이제 광범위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규제 정도는 아주 부분적이다. 이제 시티은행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IB들의 주택시장 투기 과열이 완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조치의 가능성도 일부에서는 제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전반적인 분양권 그 거래가 줄어들고 일부 지역에 투기 수요 안정화에 기여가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투기 수요가 안정화 기여된다. 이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겁니다. 지금 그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항상 후발주자에 있으셨어요. 선발주자분들이 먼저 붐을 일으킨 데에 나중에 들어가셨는데, 이렇게 지금 안정화가 된다, 이렇게 한다면은 모두가 같은 라인에 쓸 수가 있는 겁니다. 후발주자랑 선발주자 없이 같이 쓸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더 기회가 많이 발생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자, 한편 이 부동산 대책은 청약 시장에 초점을 맞추었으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11.3 대책은 분양권, 청약에 초점을 맞춘 거다 말씀을 드렸죠. 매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자, 모건스탠리, 크레딧 스위스, 시티은행, JP모건 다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볼 만한 바로 그러한 세계적인 투자 은행들입니다. 그런 데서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또 있습니다. 향후 정부가 투기과열 지구에 나서거나 뭐 DTI, LTI를 추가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극히 지금 그 어떤 판단이나 생각이 좀 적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임기가 현재 정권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대책을 발표할 그런 가능성은 좀 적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가계부채 급증이라든지 주택시장 과열 제형, 이런 것이 아니면 추가 조치가 도입될 가능성은 낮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추가 조치는 어떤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이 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종합해서 정리를 하면 결과적으로는 주택시장이 안정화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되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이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설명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점 고려하시면서 향후 투자하실 때 준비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매주 수요일 이 시간 한승엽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장 동향에 대해 분석해보고요. 또 향후 투자처까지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투자는 항상 투자자 스스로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투데이즈 초이스 시간입니다. 원장님께서 과연 어떤 매물을 준비하셨는지 개요 먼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매물 강서구 화곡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9호선 양천 향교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면적은 대지 26제곱미터, 전용 43제곱미터. 준공은 2016년 11월이고요. 층수는 총 5층 가운데 3층. 구조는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2억 5천만 원, 임대가 전세 2억 3천만 원, 월세 보증금 3천만 원에 80만 원 예상됩니다. 대출가는 월세 시 1억 5천만 원, 실투자 금액 전세 시 2천만 원, 월세 시 7천만 원 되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본격적으로 매물 살펴볼 텐데요. 먼저 입지 조건 살펴봐야겠죠. 네, 원장님, 이곳의 위치는 어떤가요?
네, 제가 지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지금 저 멀리 한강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멀리서부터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이 마곡지구입니다. 지금 뭐 이 사진상으로는 허벌판으로 나오지만 왜 그러냐면 촬영일이 2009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이 근처에 뭐 지나다니신 분들 아시겠지만 좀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이제 많이 들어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이 찻길이 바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바로 강서 이 지역에서는요. 자, 여기가 5호선 강변역에 해당이 되고요. 바로 옆에 붙어서 여기가 9호선 양천향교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이제 우장산역인데요. 지금 우리 아까 처음에 내용을 이제 말씀하실 때 아나운서께서 현재 요즘에 어떤 트렌드는 그 주변 환경에 굉장히 어떤 그 초점에 맞춰 있다. 그걸 보고 많이 판단을 한다고 하셨는데 바로 옆에 보시면은 우장산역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저 멀리에는 또 이렇게 한강이 있고요. 자연환경도 다 갖춘 곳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사진을 잠깐 돌려볼게요.
자, 돌렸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가장 또 그 메리트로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바로 학군이 있습니다. 학군의 흐름이 강남에서 이제 목동, 목동에서 강서로 오게 되면 바로 강서 중에 이곳이 바로 핵심 중에 핵심에 해당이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명덕외고가 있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이 명덕외고 때문에 이쪽에 입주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거주자분들이. 그리고 여기에 또 화곡고라든지 지금 여기 덕원고라든지 이런 학군들이 지금 여기 굉장히 밀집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신축 다세대가 사실 좀 많이 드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기존에 이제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굳이 파지 않고 분양을 안 해도 임대 수요가 잘 되기 때문에 돈을 잘 벌기 때문에 분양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분양물이 귀한 게 두 번째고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실거주자분들이 보통 이 주변에 많이 거주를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분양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신축 다세대 분양에 대해서 이제 먼저 내용을 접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말고 타 지역에서 어떤 갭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런 정보 전달이 좀 늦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좀 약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 지역에 대해서 그 물건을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겠고요. 지금 아까 우장산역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5호선 우장산역. 지금 여기에서 지금 해당되는 물건이 지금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우장산역에서 거리가 뭐 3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학군과 우장산역을 이용할 수 있고 옆에 우장산까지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뭐 다복적인 어떤 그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물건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학군과 또 주변 자연환경까지 이렇게 설명해 주셨고요. 그렇다면 이 화곡동 다세대 주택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원장님, 투자 포인트 설명해 주시죠.
네, 바로 물건 투자 등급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보여드릴 이제 별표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물건을 선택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투자 금액별 실투자 금액이 2억 원 이하를 이제 보유하신 분들한테는 아주 적정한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분양가가 2억 5천인데 현재 그 전세 예상가가 2억 3천입니다. 진정한 갭 투자 해당되는 물건이 아닌가. 왜? 2천만 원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 소액 투자한테는 적당하신 한 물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3억에서 5억 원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갭 투자의 트렌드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면 보통 이제 두 채까지도 지금 두 채 이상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분들한테는 보통 두 채 이상에 대한 갭 투자 대상 물건으로 해당이 되니까 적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7억 원 이상 별 두 개밖에 안 드렸는데요. 돈이 없어서 7억 원에 대해서 별 그 두 개를 드린 게 아니라 바로 다음 물건에 그쪽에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 물건은 고액 투자 대상이 되는 물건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투자 목적, 수익률 당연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학군과 대중교통, 그다음에 마곡 효과, 그다음에 자연환경 이런 다수의 메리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 즉 월세 수익률이 굉장히 향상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덩달아서 시세 차익까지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 기간 단기보다는 바로 장기에 어울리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곳, 바로 그 해당 토지가 분양이 되지 않는 곳, 희귀성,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물건은 이렇게 좀 중장기성으로 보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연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주변 환경, 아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를 정리한 겁니다. 강남 학군에서 자, 목동 학군으로 왔지 않습니까? 강서학군으로 왔어요. 이 강서학군의 중심은 바로 여기 명덕외고, 그다음에 덕원고, 화곡고, 바로 이곳이 중심입니다. 여기 가면 사실 길거리에 학생들밖에 없어요. 다 교복 입은 학생들. 그만큼 학군이 안정됐기 때문에 거주자, 실거주자 분들이 대부분 학생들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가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대중교통, 바로 9호선 양천향교. 아까 지도에서 기억나십니까? 제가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그었지 않습니까? 그 찾길 따라서 5호선 2개와 바로 9호선까지가 다 있습니다. 마치 강남대로 같아요. 강남대로 통해서 9호선 있죠. 2호선 있죠. 뭐 3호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 도로가 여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 가치 상승 예약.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은 바로 뭐냐면 현재 공시지가 해당되는 그 필지, 지번의 공시지가 대비 지금 여기 이 분양가 제가 2억 5천으로 잡아놨지 않습니까? 이 분양가에서 무려 토지의 가치가 대략 85% 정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공시지가 대비 실거래가가 이렇게 예상이 되는 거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 내용이 뭐냐면 제가 늘 얘기를 드립니다. 부동산은 월세 수익과 투자 다 좋은데 근본적으로 뱅크 역할을 해야 된다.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토지 가치가 워낙 높기 때문에 바로 뱅크로서의 역할이 아주 충분한 그러한 물건에 해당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까 얘기 드렸던 월수익과 뭐 시세 차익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바로 담보가치, 뱅크죠. 담보가치가 아주 상승, 극대화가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주변에 이제 우장산 바로 아이파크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29 기준 25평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시세 50%에도 미치지 않는 바로 그러한 3룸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3룸이 2억 5천만 원에 해당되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서구 화곡동 다세대 주택 살펴보고 계신데요. 가장 중요한 또 금액 조건 살펴봐야겠죠. 원장님, 가격 분석해 주세요.
네. 제가 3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억 5천만 원입니다. 분양가입니다. 그 전세가 2억 3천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이럴 경우 실투자 금액은 2천만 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거의 오피스텔 실투자 금액과 유사하죠. 월세일 경우에는 보증금 3천만 원에 그 월세가 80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이럴 경우는 추가 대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대략 한 1억 5천만 원 예상이 되고요. 이럴 경우엔 실투자 금액이 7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방송 중 소개되는 정보와 매물에 관한 궁금증 전화 문자로 상담받고 있습니다. 전화는 지역번호 02-3424-0711번, 문자는 유료 문자 100원에 우물정 8289번으로 남겨주시면 부동산 전문가의 친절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매물 개요 먼저 확인해 보시죠. 양주시 덕계동 상가 건물입니다. 위치는 1호선 덕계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면적은 전용 360제곱미터, 분양 553제곱미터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23억 원, 임대가 보증금 6억 원에 680만 원 예상되고요. 대출금액 11억 5천만 원, 실투자금액 5억 5천만 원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살펴볼 매물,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상가 매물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매물 살펴볼 텐데요. 입지 조건 살펴봐야겠죠. 원장님, 어디에 위치하고 있나요?
네, 제가 항공지도로 늘 보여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걸 일단 근거리에 대한 좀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일단 여기는 뭐냐면요. 바로 그 유명 아울렛 매장이 있는 곳입니다. 왜 갑자기 이게 나왔느냐? 그 얘기는 이제 쭉 보시면 됩니다. 유명 아울렛 매장이 있고요. 바로 옆에는 또 24시 햄버거 가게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러한 것들, 아울렛과 맥도날드라든지 이런 유명 햄버거집이 이렇게 있는 이유가 바로 희한할 겁니다. 지금 여기 다 이렇게 보시면 예, 그 다 상가들밖에 없고 뭐 좀 잘 낮아 보이는데 사실은 이 배후 있지 않습니까? 보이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촬영일이 2009년도라서 그러지만 지금 이 벌판에 지금 아파트들이 지금 열심히 공사 중에 있습니다. 바로 신도시입니다. 예, 이 다음에 또 개념도가 나오는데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배후 거주 인구에 대한 그 어떤 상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메인 도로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입니다. 예, 갑자기 동그라미가 나왔는데요. 예, 여기가 바로 메인 도로가 해당되겠습니다. 오히려 이 옆에 있는 지금 여기 뭐 다리 이렇게 고가도로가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1호선입니다. 예, 1호선 라인이 이쪽이고 대중교통이라든지 차량이라든지 메인 도로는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곳입니다. 물건은 해당되는 물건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물건이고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제1금융권이 임차해서 들어온 신축 분양상가에 해당되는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매물 역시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투자 포인트 짚어주시죠.
네, 물건 투자 등급 분석 궁금하실 겁니다. 예, 발음이 좀 힘들지만 자, 같이 보시죠.
자, 3에서 5억 원. 그 전에 2억 원 이하의 분들한테는 참 죄송합니다. 그 첫 번째 그 소액 투자에 대한 물건에 대해서 집중해서 보시는 게 낫고요. 지금은 매매가가 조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최소한 현금 3억에서 5억 정도 보유하신 분들한테는 적정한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바로 현금으로 또 소액 7억 원 이상 보유하신 분한테도 더 적절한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투자 목적, 수익률이 좋습니다. 1금융권이 장기간 월세 임차와 높은 보증금을 가지고 임차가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세 차익 부분 당연합니다. 현재의 그 1금융권 이렇게 해서 은행에 임차가 들어왔다. 참 드뭅니다. 최근에 들어왔기 때문에 오히려 장기간에 있을 그렇게 예정이 더 우리 예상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단기보다는 중장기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혹시 기억하십니까? 옆에 배후 신도시가 계속해서 지금 증가돼서 건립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토지에 대한 시사가치도 같이 올라가겠고 또한 그런 신축 건물에 대한 희소성 때문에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장기 보유에 대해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멀리 있는 지도는 다음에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바로 이겁니다. 본 건물 저 빨간색 보이죠? 예, 거기가 이제 본 건물에 해당되는 곳이고요. 지금 이 보라색 라인 동그라미 이게 번쩍번쩍했죠. 이게 바로 그 역입니다. 예, 지금 저 밑에 맨 밑에 의정문역 있지 않습니까? 의정부역부터 시작을 해서 또 중간에는 양주 역세권역 개발 계획이라고 해서 2011년부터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양주역이 여기 있고요, 현재. 그다음에 덕계역. 오히려 지금 메인도로 노란색 여기가 바로 메인도로고 이 후면에가 오히려 덕계역이 있고 위에 덕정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리면 이 덕계역과 덕정역 뒤쪽으로 이만큼이 바로 이렇게 신도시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무려 이 세대수가 얼마나 되냐면요. 총 62,300세대입니다. 보통 이제 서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뉴타운 한 4개, 5개가 모인 어마어마한 도시가 지금 현재 여기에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메인 도로가 어디라고 했죠? 바로 이쪽에 메인 도로죠. 이 메인 도로에 접해 있는 해당되는 신축 상가의 일부 분양 상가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대략 한 22,000가구 정도 지금 현재 입주가 돼 있어요. 그럼 입주 예정과 입주 완료 합치면은 대략적으로 84,000세대 엄청난 지금 이쪽에 신도시가 가꿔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메인도로에 접해 있는 신축 상가에 해당이 되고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실투자금 10억 원 내외 소유자한테는 아주 적정한 물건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즘 제가 실질적으로 세미나라든지 개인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 굉장히 혼란을 많이 하세요. 왜? 이러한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경쟁이 치열합니다. 수익 상품과 시세 차익을 위한 물건 확보 경쟁 자체가 굉장히 치열하다는 겁니다. 소액 투자자분들끼리도 사이에서도 굉장히 치열하지만 마찬가지로 한 10억 원 정도 실소유자분들끼리도 굉장히 치열하십니다. 물건 확보 굉장히 어려워요.
특히 좀 최근에는 경기도 고양시 쪽에 그 경매로 나온 그 1금융권 임차에 있는 은행의 임차에 있는 건물이 굉장히 그 높은 낙찰가에 좀 됐다고 합니다. 이렇듯 지금 굉장히 치열한 상품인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1금융권 대형 프랜차이즈 이러한 부분은 입주가 돼 있으면 장기 연속 임차 계약이 가능한 이제 그러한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금액 한번 분석해 봐야겠죠. 원장님, 가격 조건은 어떤가요?
네. 분양가가요 23억 원입니다. 네, 은행에 임차되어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임대가가 무려 보증금이 6억 원에 현재 돼 있습니다. 월세는 680만 원입니다. 월세가. 그럼 예상 대출 금액이 대략 한 11억 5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실투자 금액은 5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린 두 개의 매물에 관한 궁금증 전화와 문자로 상담받고 있습니다. 전화는 지역번호 02-3424-0711번, 문자는 유료 문자 100원에 우물정 8289번 남겨주시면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세미나 소식 안내드릴게요. 무료 세미나 안내입니다. 현재 최고의 부동산 투자 대상은 이란 주제로 한승엽 원장님께서 강의해 주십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오후 2시에 이루어지고요. 장소는 강변역 1번 출구 프라임센터 22층 RTN 교육원에서 이루어집니다. 문의 전화는 02-3424-0711번 미리 예약하셔서 무료 세미나 기회 얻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오후 3시에 보다 알찬 부동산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